안녕하세요. X공대생입니다. 작년에 구매했던 샤오미 미지아 손세정기 2세대. 이 2세대가 엄청 편해요. 13,800원인데 이게 단점이 하나가 있어요. 그거에 무엇이냐면 여기 있는 그 액상, 우리 세정기 액상을 다 쓰고 나면 교체를 해줘야 돼요. 이 교체가 하나당 7,500원. 되게 비싸죠. 그래서 이거를, 그리고 솔직히 이 세정지가 그렇게 이렇게 닦고 나면은 깔끔하지가 않아요. 뻑뻑해요, 굉장히. 그리고 손에도 굉장히 좀 건조함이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세정기에다가 그 시중에서 파는, 그냥 저희 한국에서 파는 이 손, 그러니까 리필형 손 세정제를 넣으려고 합니다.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세정제를 뺍니다. 자, 바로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을 뜯어야 돼요. 이 부분을 뜯어야 돼요. 이 부분이 진짜 어처구니가 없이 잘 빠지지가 않아요. 돌려도 안 빠지고 어떻게 해도 안 빠지고. 그러니까 샤오미에서 머리를 쓴 거죠. 이거를 뜯을 수 있게끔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여러 사람들이 많은 방법을 써요. 드라이버라는 방법도 쓰고 뭐 펜치로 빼는 사람도 있다고는 하더라고요. 자, 필요한 건 딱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드라이버, 두 번째는 드라이기. 공교롭게도 이 모든 게 다 샤오미 <laughs> 제품입니다. 저희 아내가 얼마나 샤오미를 좋아하는지 알 수 있겠죠. 자, 이제 여기서 일자 드라이버로 바꿉니다. 자, 일자 드라이버를 바꾸고요. 자, 간단합니다. 여기서 나오는 이 부분들을 이제 따뜻하게 데펴줄 거예요. 어떻게 해요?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런 식으로 사소하게 데워줍니다. 보셨죠? 짠! 간단하게 빠지게 되네요. 너무 간단하죠? 이게 바로 빼는 방법입니다. 여기에서 제가 가지고 있는 한국산 손세정제를 넣어줍니다. 이걸 빼고 칼칼칼칼칼칼칼칼칼. 이 리필형은 한국 건데 보통 한 5,000원, 4,000원 정도 해요. 그에 반해서 이 샤오미는 이 통째 말아야 되는데 이게 7,000원. 오히려 한국 게 더 좋고 성능도 좋고 쓰고 싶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거는 샤오미 걸 쓰고 한국 걸 씁니다. 이놈은 샤오미 2세대예요. 여기 보시면 이 분사형이 약간 기울어져 있죠. 그래서 장점을 가지고 있고 기존 거에 비한 장점을 가지고 있고, 여기 밑에를 열면 여기에는 또 건전지가 타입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요즘같이 코로나로 요즘 사람들이 다 찝찝해 하잖아요. 그리고 비누도 같이 쓰는 것도 싫고, 그럴 때 이걸 하나 갖다 놓으면 되게 편하죠. 자,